우승 선물이 있죠? 아주 어마어마한 우승 선물이 있습니다.
네, 지민 좋아할 거예요.
혜정 씨 소개해 주세요.
네, 바로 이번 앨범명인 New Moon 배경 앞에서 원샷을 받으면서 포즈를 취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
와!
와, 너무 좋아. 너무 행복해.
부럽다.
와, 너네 다 나가.
진짜 부럽다.
와,
지금 내 시간이야.
여기 쭉 예뻐요, 예뻐요.
여기 맞나요?
아니, 여기 분들이 엄청 웃는데요?
여기 지금 여기 어때요, 여러분? 저 지금 멋있어요?
그러니까
여러분 마구마구 찍어주세요.
포즈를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찰칵. 하나, 둘, 셋, 찰칵.
나는 문어터다.
하나, 둘, 셋, 찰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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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찰칵.
아, 된 것 같아요.
와우.
약간 제 자신이 부끄러워지는 느낌이네요. 좋았어요.
멋있었어요. 네, 멋있었어요.
네.